엄마국어 10분 국어입니다. 16학년도 A. 이 A는 뭐냐면 14, 15, 16 해가지고 A형, B형, 문과, 이과 나눠서 국어를 이제 출제를 한 3년 하다가 없어진 이런 제도였고, 뭐 우리 기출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상관없다. 상관없고 그냥 수능 기출 문제가 좀 더 많아지니까 오히려 우리가 공부할 수 있는 재료 많아지니까 좋다. 이 정도로 생각하면 돼요. A, B 뭐 신경 쓸 건 없는 거고. 자, 여기서는 현대소설 박완서 할머니의 나목, 가장 유명한 작품. 요게 이제 박수근 화백의 나목이라는 나무와 뭐 두 여인인가 그런 작품이고, 그러니까 한국 현대 회화의 새로운 장을 열었던, 그러니까 분명히 유화, 서양화 그림인데 수묵화처럼 보이지. 대단한 화가였지. 둘이 6.25 전쟁 때 실제로 뭐 연인까지는 아니었고, 잘 아는 사이였는데 운명의 장난으로 이제 헤어지게 됐고, 한 사람은 한국을 대표하는 화가, 한 사람은 한국을 대표하는 작가가 됐지. 갑시다. 자, 현대소설 앞쪽에서 항상 뭘 찾는다? 나를 찾는다. 나가 나오면 안에 있는 서술자, 나가 안 나오면 밖에 있는 서술자. 그 다음에는 심리가 많이 나오는지 아니면은 대화가 많이 나오는지, 형식적인 측면에서는 그것만 찾으면 되는 거고, 읽으면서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핵심 인물 둘, 많아야 셋이고 보통 둘, 이 갈등 관계인지 또는 뭐 연민하는 관계인지 그 정도만 파악하면 되는 거지. 자, 나는 아픔을 견디며, 벌써 시작하자마자 난 아프대. 회상한다. 고가가 헐리던 날이었다. 남편은 고가의 철거를 주장했다. 고가의 철거는 신속히 이루어졌다. 나는 해체를 견딜 수 없는 아픔으로 지켰다. 그러니까 나는 고가를, 그러니까 옛날 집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남편이 이제 남편하고 결혼해가지고, 아, 옛날 집 이거 때려 부십시다. 새 집 집시다. 라고 얘기하는 거지. 게다가 남편은 장사꾼들과 삿대질까지 해가면서 영악하게 흥정을 했다. 나는 그것도 싫은 거야. 그까짓 거 몇 푼 된다고 못 사는 사람들 좀 주면 되지. 그거를 굳이 돈을 뭐 100원을 깎아달라는 둥 뭐 이런 게 보기 싫었다. 다시는 숙연한 고가를 볼 수 없다니 안타까운 거지.
그러나 나는 아픔을 견디었다. 남편은 새집 설계하듯이 그의 아내로서 편한 나로 뜯어 맞추고 싶었다. 그러니까 결혼을 했으니까 당연한 얘기, 서로 이제 편하게 지내야 되니까. 쓸모있고 견고한 그러나 속되고 네모난 집이 남편의 설계대로 이루어졌다. 나는 그거를 안 좋게 생각하는 거지. 오히려 현대식 집을. 다만 은행나무는 제발 그대로 둬라. 그러니까 집 전체에서 뭐 집은 부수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은행나무 한 개는 좀 냅둬라. 옛날 생각을 하겠다. 그러고 보니 아직도 해체되지 않은 모퉁이가 내 은밀한 곳에 남아있는지도 몰랐다. 과거의 기억이 없어지진 않았다. 그런 얘기지. 오키도시 유작전이 있군. 그러니까 박수근 화백이 이제 소설 속에서는 오키도라는 화가가 되는 거야. 이제 죽었어. 그래가지고 그 사람의 작품을 전시한다. 죽은 후에 열어주면 뭐해? 남편은 아직도 뒤끝 있지. 죽은 후에 치켜 세우는 것처럼 싱거운 건 없더라. 비평가의 농간이겠지. 굉장히 싫어하고 있는 사람. 암 몰라야죠. 당신 따위가 알게 뭐예요. 남편은 기지개를 폈다. 나는 남편의 코털을 보면서 혐오를 느꼈다. 그러니까 나라는 여자는 과거의 추억, 그 다음에 순수함, 이거를 사랑하는 사람인데 남편은 오로지 돈만 생각하고 현실만 생각하는 속물적인 사람. 그래서 나는 짜증난다. 한참 뒤에 남편하고 이제 미술관에서 나왔어. 그래갖고 바깥에 걸어가고 있는데 풍선을 든 꼬마애가 보였고 중년의 그가 나는 낯설다. 고등학생들이 배드민턴을 치고 나는 충동적으로 키스를 퍼부었다. 타인처럼 낯선 게 견딜 수 없어서였다. 이거 잘못 해석하면 키스했네? 얘네들 화해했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너무 낯설어가지고 뭘 하지 않으면은 견딜 수가 없었다. 그런 얘기야. 그래서 계속 남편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면서 소설이 끝나는 거지. 문제 갑시다. 자, 기역 니은 해갖고 기역에서는 남편이 아까 100원을 깎으려고 막 소리 지르는 장면, 속물적인 행동. 디귿은 아까 은행나무를 지키고 싶은 마음. 자, 기역의 세모 행동은 남편의 배려심이다. 은행나무를 지키려고 돈 100원을 깎았다. 개소리지. 너무나 쉬운 답지.
자, 옛날 집을 중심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나는 추억의 장소, 남편에게는 돈을 벌 수 있는 장소. 자, 옛날 집을 없애버린 것은 친밀감을 회복하려는, 일단 친밀감을 회복하려고 집을 부신 게 아니지. 그 다음에 남편의 의지가 좌절된 게 아니라 남편의 의지가 성립된 거지. 그래서 역시 일치 문제로 대단히 쉬운. 자, 속담 문제 요즘 안 나오니까 그냥 그러려니. 자, 오키도를 사후에 높이 평가하는 것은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다. 나목은 워낙 잘 나오는 작품이니까 전체 주제, 오키도의 그림 나목을 보고 삶과 예술을 성찰하고 자신의 삶을 성찰하는 작품, 박완서의 나목. 완서 할머니는 북한 개성에 살다가 이제 서울로 내려와서 살았고 6.25 전쟁 때 미군 PX에서 근무를 했대. 거기서 박수근 화백을 만난 거지. 그리고 잠깐 몇 번의 만남을 가졌고 그 뒤로 헤어졌고, 박수근 화백은 일찍 65년도에 죽었고 완서 할머니는 2011년 85세인가 90세인가까지 살았고, 역시 박수근 화백의 그림들, 그 다음에 나목이 소설도 있지만 이렇게 만화로 된 것도 있으니까 심심한 사람들은 찾아서 보면은 또 색다른 맛이 있다. 우리도 이런 그림을 보면서 한국적인 멋, 성찰 가져보도록 합시다. 구독, 좋아요, 엄마국어.